아니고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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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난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어, 그러지 않으면은 내가 내 발로 병원으로 찾아가서 갇히는 형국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입원을 오래 한다던가, 어, 내가 쓰러져서 어, 뭐 정신을 차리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던가, 어, 어떤 사고가 나도 조금 세게 들어온다. 어, 이게 보여지니까 조심을 하라는 말, 이분들은 다른 말은 안 나와. 어, 내가 템포를 한 단계 조금은 지금은 쉬어가야지 되는 시기야. 그러니까는 모든 것을 다 손을 놓을 수는 없으니 현실적으로 약간 속도를 늦추는 그런 연습을 지금부터 미리미리 하셔야지 된다. 어, 분명하게 조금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분들은 다른 게 문제가 아니야. 그로 인해서 내가 한 방에 무너지는 그런 형국이 있으니까 정말 조심하셔야지 돼요. 자, 우리 오십 세 정사생 여러분들, 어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, 오히려 어, 병원연에 어, 내가 좀 더 가정에서도 좀 충만하고 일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더 어, 다져지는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, 정사생분들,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의 운이 들어있어요. 지금 하는 사업 말고 내가 또